아, 이렇게 바둑 치면 잠 못 자는데요. 어, 타격이 너무 클 것 같은데요. 잠을 못 자는 게 문제가 아니라 거의 당분간은 바둑 두기 싫을 정도 같은데요.
아.
제가 보기엔 이 정도면.
네. 사실 김기용 선수는 오늘 이 한 판, 이 한 판 이기면 그래도 정규리그의 부진 어느 정도 상처를 씻어낼 수가 있거든요.
마지막 하나,
어, 그건 뭐 정규리그는 사실 아무것도 아니에요. 거의 정규리그 뭐 두세 판 이기는 것보다 오늘 한 판 지금 이기는 게 훨씬 더 값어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어, 참.
아, 이제 새 출발 하나 했는데 김기용 선수, 아, 김기용 선수 너무 가슴이 아프네요.
아, 이건 너무 괴로, 너무 괴로운데요.
마지막 하나, 둘,
아, 참.
딱 호구를 쳐서 이 눈 모양이 만들어진다고 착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순간적으로 지-, 지금 착각을 할 수 있는 부분이었고요.
네.
어, 무엇보다 제일 그것은 이제 방심이 나은 거죠.
네.
방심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긴 거고요. 어, 그래도 너무 안타깝습니다. 승부의 냉혹함이 그대로 드러, 드러나는 장면이네요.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laughs> 참 이영구 선수도 아, 노림 딱 하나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마지막 딱 하나.
아, 네. 지금 김기용 선수의 모습이.
아, 이거는 음, 돌을 거둘 수가 없어요.
아.
마지막 하나, 둘, 셋,
하하, 참.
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금 잡혔어요. 잡혔는데 돌을 거둘 수가 없어서 계속 그 진행을 하는 거예요.
네.
어, 뭐, 뭐라고 얘기를 못 하겠네요.
아, 그러, 그러게요.
이영구 선수도 승리를 거뒀지만 마냥 기뻐할 수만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 김기용 선수가 그 시즌 중에 연패를 당할 때도 저러, 저종, 그러니까 조금 뭐 물론 마음으로는 아팠겠지만 그렇게
마지막 하나, 둘, 넷,
네.
드러나진 않았어요, 겉으로. 근데 지금은
아, 너무 기운이 없어요.
에,
아, 이럴 때가 가장 힘든 순간인 것 같습니다. 자, 복귀를 하는데요. 마지막 어떻게 되는 거였나요? 원래는. 자, 실수가 나온 장면을 두 선수가 의견을 나누고 있습니다. 네, 사구 속기 대국은 이영구 선수가 백구 개승을 거두었습니다. 에스케이 엔크린에게 기회가 왔네요.
네, 이건 완전히 벼랑 끝에서 <laughs> 이영구 선수가 에스케이 엔크린을 그냥 끄집어 올렸어요.
네. 자, 이영구 선수 용군 갔다 왔습니다.
<laughs>
네, 이 대 이 스코어가 되었습니다.